저는 아까 전에 그 뭐 이야기했던 조언과 비슷한데 좀 개념 공부에 시간 투자를 좀 많이 해라. 국사는. 어 이게 요즘에 이제 노량진에서 그 돌아다니는 어떤 그 안 좋은 소문들, 그 뭐냐면 뭐 기출 문제를 여러 번 회독해서 암기하면 된다. 어 그렇게 해가지고는 합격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어 개념 수업을 좀 충실하게 듣고, 사실 국사는 개념 수업만 잘 듣고 봐도 합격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. 그러니까 개념 수업을 잘 듣고 오랜 기간 동안 시간 투자해서 개념 수업을 좀 충실히 듣고, 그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그 조언 과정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본인을 좀 객관화하자. 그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. 우리 선생님들도 사실 그런데, 저는 이제 지금 이제 한 살씩 한 살씩 먹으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, 이게 보통 이제 사람이 아이큐가 백이라고 보면 남을 관찰하는 데는 아이큐가 한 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음,
네네.
그러니까 남의 잘못된 거 이렇게,
맞아.
네네.
이렇게 발견하고 이러는 데는 천 정도 되는데, 자기를 보는 데는 아이큐가 한 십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기 잘못이나 자기가 하는 것에 대해서 객관화시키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겠죠.
네.
그래서 어, 아까 전에도 계속 반복되는 얘기인데, 좀 본인의 실력, 그 다음에 본인의 학습 상태 이런 것들을 좀 객관화를 좀 시켜서 나에게 어느 정도의 물리적 시간이 확보돼야 합격할 수 있는지, 좀 이런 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좀 정리를 머릿속에서 좀 하셨으면 좋겠고, 어, 강의 커리큘럼은 뭐 제가 매번 얘기하는 올인원 강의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듣고 나중에 이제 문제풀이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문제풀이의 핵심은 기출문제풀이에요. 그러니까 그 뒤쪽 문제풀이는 못 하시더라도 시간이 없어서 그러니까 기출을 좀 여러 번 회독하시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어, 싶습니다. 음.